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희망 멘토 전옥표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전옥표 TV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친구가 와서 저하고 청년이 상담을 하면서 계속해서 손톱을 물어뜯는 모습을 봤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손톱을 계속 물어뜯는 습관이 길러졌느냐고 얘기를 했더니 뭔가 심각하고 고민될 때는 손톱을 물어뜯습니다. 이것도 바꾸기가 쉽지가 않네요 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습관은 바꾸려고 노력하고 의도하지 않으면 절대 바뀌지 않는다. 그러므로 손톱을 물어뜯고 싶을 때가 있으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즐겁고 재미있는 일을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제가 쓴 책 습관부터 바꿔라 이 책을 한 권 선물로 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습관을 바꾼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기는습관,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성공하게 만드는 첩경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근데 이 습관이라는 것은 의도적으로 고민하고 공부하고 또 뭔가 연구해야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습관의 구조화부터 익히자. 습관을 바꾸려면 이 습관에 대한 속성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속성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좋은 습관을 익히고 몸에 배이게 하려면 습관의 구조화라는 structure, 틀을 짜야 되는 것이지요. 그 습관은 두 가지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여러분 잘 이해하시면 습관을 이제 점점 좋은 습관으로 이기는 습관으로 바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위닝해빗 솔루션 센터를 운영하면서 여러 기업들의 강의도 가고 강연도 하면서 습관의 구조가 결국은 기업의 문화를 만든다고 얘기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첫째로 습관은 설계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뭐를 잘 해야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설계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아이들의 습관이건 어른들의 습관이건 설계를 잘 해야 되는데 설계의 모든 중심과 모든 귀결점은 생각입니다. 생각이라는 그릇에 무엇을 넣어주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바뀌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넣어주면, 좋은 습관을 기르려고 그러면 그 생각단에다가 좋은 생각을 넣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생각이라는 그릇에 설계를 합니다. 그럼 밥을 어떻게 먹을 건가라는 부분에서 생각이라는 그릇에다가 배고프면 먹지, 배가 고프지 않으면 먹지 말자, 이런 생각을 딱 뒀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는 것은 그렇게 대수롭지 않습니다. 배가 고프지 않으니까 안 먹게 되고, 12시 돼서 먹건 3시에 먹건 4시에 먹건 배가 고프면 먹고 안 고프면 안 먹는 이런 형태가 형성이 돼서 행동이 불규칙적으로 변하게 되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아침에는 7시 정도에는 아침을 먹는다. 그리고 12시에는 점심시간이다. 저녁 6시에는 저녁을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단에다가 설계를 딱 해두면 배가 고프건 안 고픈 그 시간이 되면 우리는 식당으로 줄줄 가게 되고 우리의 행동들은 식사로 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내가 설계한 대로 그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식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생각의 그릇에 좋은 것을 미리 담아두는 거예요. 그래서 보상을 받도록 해주는 거예요. 우리 손주도 키워보면 어릴 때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를 알 수 있습니다. 병원 갈 때 많이 우는데 병원에 갔다가 의사 선생님 진료를 받고 나서는 비타민 줄게 하면은 그것 때문에 비타민의 보상 때문에 꾹꾹 참고 가가지고 진료 다 받고 나서는 반드시 기억해서 얘기합니다. 비타민 주세요. 할아버지 비타민 주세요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보상을 받도록 하는 거, 1시간 일하고 5분 일어나서 스트레칭이나 물 한 컵 마시는 것, 예컨대 이것도 미리 설계해 두면 좋은 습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습관은 설계를 잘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의 그릇에다가 무엇을 담을 건지 아침마다 그 설계를 해 두는 게 중요한 것이지요. 두 번째로 우리가 습관을 잘 들이고 좋은 습관을 익히고 이기는 습관을 익히려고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거 구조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설계를 잘해도 건축을 잘 시공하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듯이 습관도 구조물, 틀을 잘 짜야 된다. 구조와 틀을 잘 짜는 것은 결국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좋은 습관을 익히고 몸에 배이게 하려고 그러면 외부 제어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틀들이 있어야 되는 거지요. 아무리 늦게 일어나는 사람들도 군에 들어가면 아침 기상나팔이 5시 반에 울리면 일어나서 기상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다 주변에 일어나는 외부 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이 구조화는 세 가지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그 세 가지가 뭔가 하면 첫 번째 부분은 자율적 통제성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더 큰 목표를 두고 통제하는 틀을 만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살이 덜 찌기 위해서 국물을 남기고 먹고 가급적이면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하겠다라는 부분, 이런 것들은 자율적 통제성이 되겠죠. 그리고 타율적 통제성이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더라도 타인들에 의해 통제되는 구조를 말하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은 파란불에 건넌다, 이건 타율적인 어떤 통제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사람들이 있는 곳에 우리가 사회생활 속에 나를 가져다 놓으면 규범을 지키게 되고 도덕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고, 또 사회의 일원으로서 구성원으로서 보람과 가치를 느끼게 되고 준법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의 그 통제성은 비전적 통제성입니다. 오늘은 비록 배가 고프지만은 내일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 미래에 대한 강력한 보상을 두게 돼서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것, 바뀌게 되는 것, 이걸 비전적 통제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율적 통제성, 타율적 통제성, 비전적 통제성, 이 통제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하시고, 습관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잘 아셔야 이기는 습관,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고 나쁜 습관을 교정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습관은 설계를 잘 해야 된다. 생각이라는 그릇에 설계를 뭘 담을 건가. 그리고 또 구조화 부분 쪽에서 어떻게 외부 장치로 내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는 틀을 잘 만들 건가, 자율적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고 타율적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며 또 미래 비전적 통제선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약속했듯이 하나씩 하나씩 이기는 습관을 익혀서 승리할 수 있도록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습관이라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알아야 이를 통제하고 수정하고 새롭게 만들어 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기는 습관 중에 실행하는 습관에 대해서 집중하여 여러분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통찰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희망 멘토 전옥표였습니다.